그럼 이번 대선을 개헌 대 반개헌 구도로 치러야 된다 그런 말씀인 건가요?
개헌 대 반개헌 구도는 글쎄 그거는 뭐 맞지 않고요.
네. 아니고, 음,
어. 우리가 그 이번 그 계엄 사태, 탄핵 사태를 보면서 정치 체제를 바꾸어서 팔십칠 년 체제를 청산하고 칠공화국으로 가긴 가야 되는데, 그것을 준비하는, 앞으로 삼 년 동안 그것을 준비하는 대통령을 뽑는 그러한 대통령 선거가 돼야 된다.
음, 음, 네, 음. 음.
음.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근데 말씀 듣다 보니까 궁금한 게 이제 제도로서 제왕적 대통령 권한을 상당 부분 해소하고 분산을 시킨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그렇게 하더라도 이재명 대표는 행정권 장악하고 국회도 민주당이 다 장악하고 있고 그 민주당을 이재명 대표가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데 굳이 뭐 문제될 게 없어 보이기도.
아, 이재명 대통령으로 그 대표로서야 내가 지금 대통령이 되는데 왜 그걸 뭐 바꾸려고 하겠습니까?
네, 음, 네, 아, 네,
그러니까 어떻게든지 피할라, 피하고 싶을 거예요.
음,
그러나 국민적인 요구 또 그 대권 후보들의 뭐 개헌 찬성 그런 압력을 어떻게 버텨낼 수 있을까 하는 건데, 그 정치 체제를 바꿔서 칠공화국으로 지금 대통령 중심제에서 의회가 그 행정부를 구성을 해서 의회와 행정부의 충돌을 막는 어, 이러한 개헌은 결국은 앞으로 그 다음 대통령이 해야 되지 않겠느냐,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네, 음, 음, 네, 네, 음, 네, 음. 근데 저는 또 하나 궁금한 게 이재명 대표가 지금은 내란 종식이 먼저다라고 했고 민주당이나 민주당 주류나 이 대표 지지자들은 개헌 얘기하는 사람들은 내란 심판 방해 세력이다. 뭐 수박들 옛날 용어로 그런 얘기도 하고 나가라 뭐 그러는데 개헌 논의와 내란 종식 방해 이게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건가요?
그건 뭐, 그 지금 탄핵도 다 종결이 됐고, 어, 윤석열 대통령은 파면이 돼서 지금 민주당 정권이 바로 눈앞에 와 있어요.
네. 음. 네. 음. 네.
그 대표는 대통령이 이재명입니다. 그 대, 이재명 지지자들은 당연히 어, 대통령이 왔는데 무슨 개헌이냐 이렇게 될 겁니다.
음. 네. 음. 음.
또 다른 한편으로는 말이죠.
네.
이재명 대표로서는 국무총리를 국회에서 뭐 선출하거나 추천하는 거 사실 반대할 이유가 없습니다.
음. 네.
왜?
음.
압도적인 다수를 국회에서 갖고, 저, 민주당이 갖고 있으니까 말이죠.
네. 그러니까요. 네. 음.
국, 그, 그 대통령이 국회를 통제를 할 수 있으니까.
음. 네.
그러나 대통령이 되는 사람은 아무리 지금 민주당이 또 뭐 조국신당까지 합해서 백구십이 석 차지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건 그 국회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, 아무리 민주당이라도 말이죠.
음. 네. 음.
아닙니다.
아,
권력을 가진 사람은 권력이 확실하게 끝까지 갖는 걸 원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불안할 겁니다.
음, 음,
한편으로는 아 그래 국회의 권한을 줘도 국회가 야당, 그 우리 민주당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되지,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, 저희 국회 이재명을 반대하는 사람들 이걸 그대로 믿을 수 있겠느냐.
음, 네. 음,
작, 그 작년에 민주당의 공천 보십시오.
네. 음, 음,
박용진, 그 저 강북구의 박용진을 세 번이나 낙천을 시켰습니다.
네. 룰을 바꿔가면서, 예.
룰을 바꿔가면서.
네.
그러니까 권력을 쥔 사람은 권력을 확실하게 쥐는 겁니다.
음, 음,
윤영찬, 이 저 이재명, 아, 저 이낙연계였는데 그냥 나중에 투항하지 않았습니까?
네.
결국 공천 안 줬습니다.
음,
확실히 믿을 수가 없으니까.
음,
그런, 그런 소위 그 사천, 이재명 사천 이런 것들이 결국 그 대통령의 권한을 갖게 되더라도 확실하게 권한, 그 권력을 가져야 된다.
네. 음, 음, 예.
이런 압박감이 있기 때문에 쉽게 개헌에 찬성하기는 어려울 겁니다.
음.